안녕하세요. 도리저장소의 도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편의점 간식들을 먹어볼 건데요. 그럼 고고! 먼저 일단 춥팝춥스 젤리부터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냄새가 좋아요. 모양은 지렁이 모양처럼 생겼어요. 먹어볼게요. 음, 노란색은 레몬 맛인 것 같아요. 음, 이 색도 먹어볼게요. 음, 이 맛은 어디서 먹어봤는데 모르겠는 그런 맛이에요. 여기에 묻어있는 가루들이 엄청 신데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져요. 마지막 초록색도. 음, 춥팝춥스 젤리 기대 안 했는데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짜잔! 밀크퐁당 스트로를 먹어볼 건데요. 이거는, 이거는 빨대 안에 작은, 작은 초코알들이 들어있어서 우유에 이 빨대를 꽂아서 마시면은 초코우유가 된대요. 한번 먹어볼게요. 우유. 음.
먹어볼게요. 이거 넣, 이 빨대를 우유에 넣어서 십 초 뒤에 먹으면 맛있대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여기 이렇게 십 초, 십 초 동안 저으니까 여기 초코볼 옆에 우유들이 잔뜩 들어왔어요. 마셔볼게요. 초코우유로 변했어요. 여기에 있는 초코들을 저어볼게요. 저어야지 조금 섞여가지고 초코 우유가 될 것 같은데? 저으니까 좀 더 초코우유 맛이 많이 나요. 이거를 좀 많이 저어서 마시면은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엄청 맛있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짜잔! 그 편의점에 이렇게 랜덤 달고나가 나왔어요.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사왔죠. 여기에는 동그라미 모양, 세모 모양, 별 모양, 우산 모양이 들어있어요. 과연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케이스도 같이 들어있어요. 뭐. 제발 저 안 보고 여러분 먼저 봐. 무슨 모양 나왔어요? 헉, 별 모양 나왔네요. 이렇게 안 깨지게 이런 것도 들어있고 우산 모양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별 모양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가 선이 이게 빛에 비치도록 되게 얇고 끈 눌러져 있어요. 뽑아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뽑고 있었거든요. 여기를 딱 뽑고 있었는데 꾹 누르는 바람에 실패! 그런데 이게 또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음, 역시 달고나는 달아요. 약간 달고나의 쓴맛이 있어요. 이제 무엇을 먹어볼 거냐면 짜잔! 편의점에 와플 초코콘이라는 게 나왔더라고요. 콘 아이스크림 중에서 제일 맛있는 부분인데 이걸 이만큼이나 먹을 수 있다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포장이 돼 있어요. 음, 짜잔! 돼 있는데 그 콘 아이스크림에서 나 있는 그 초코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초코가 너무 딱딱한데? 음, 이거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추천. 근데 초콜릿이 조금 딱딱해요. 그래서 아쉬운 점.
자, 마지막으로 먹어볼 것은 제리뽀인데요. 이거는 그렇게 신기한 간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먹어볼게요. 이 젤리뽀를 먹기 전에 포도맛 팝핑캔디를 뿌려 먹어볼게요. 포도랑 오렌지의 조합은 굉장히 궁금한, 궁, 기대가 되는데 먹지 않았는데 소리가 들려요. 자, 먹어볼게요. 음, 그 젤리뽀에 물 같은 거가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덩어리가 져요. 가루가 덩어리가 됐어요. 먹어볼게요. 푸딩은 으깨지는데 팝핑캔디는 입안에서 톡톡 터지고 있어서 되게 느낌이 이상하게 좋아요.
마지막은 한 번에 먹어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편의점 간식, 간식들을 먹어봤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와플 초코콘이랑 밀크퐁당 스트로우가 맛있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